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육십칠 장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육십칠 장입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소리로 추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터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장하기라. 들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을 함께 나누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백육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삼십육 절의 말씀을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내려가고 때가 왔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그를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그것을 거둬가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비롯하여 이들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땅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께서 들은 무리는 선지자부터 하여 그 어떤 일을 찾아가거든 그에게 말하였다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 세상에 양심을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이름이 존경을 받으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가시어 사람들로 그 것을 보이시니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에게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가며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너희를 가는 자는 알지 못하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의 죽음과 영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이 장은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주간에 일어난 중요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의 명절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유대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찾았고 그 중에 몇 사람은 헬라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 특별히 성전을 청결하게 한 사건을 보면서 이방인들은 깊은 인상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들은 이 당시 헬라와 이방인 다른 종교에 비해서 하나님 한 분을 섬기며 십계명이라는 법을 따르는 유대교에 흥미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헬라인들의 관심과 흥미에 그치지 않습니다. 복음이 유대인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널리 퍼짐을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배웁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의외의 대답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헬라 사람을 볼 것인지 그렇지 않으신지 대답이 아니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얻으실 영광의 때를 나타냅니다. 요한복음 서두에 기록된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를 기억하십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이제 영광을 얻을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사람들의 영광과는 차원이 다른 영광입니다. 사람들은 영광을 명예와 승리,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찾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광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영광을 얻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누린 그 영광으로 돌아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일 뿐 아니라 영광이 최고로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자신의 죽음을 한 알의 밀로서 비유하십니다. 한 알의 밀알은 어디 다른 곳에 올려두면 심겨지지 않고 죽지, 죽지 않습니다. 그 상태 그대로 보존되어서 그 한 알만 썩어버립니다. 그러나 이 밀알이 땅에 뿌려지면 껍질, 껍질은 썩고 죽는 과정을 거칩니다. 밀이 땅에 떨어져 썩고 죽는 과정은 단순히 썩고 부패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밀이 썩고 난 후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밀 이삭이 맺혀서 수십 개, 수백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씨에 대한 비유를 드심으로써 예수님 자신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영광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는 그저 한 사람의 인간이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계획 안에서 반드시 일어나야 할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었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걸어가야 할 영광의 길이라는 사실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에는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한 자는 잃어버리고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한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씨에 대한 비유 그리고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심으로써 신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신자는 자기를 죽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점점 발전할수록 세상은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삶은 한 번뿐이라고 말하는 세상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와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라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어떤 뜻일까요? 자기 자신을 싫어하고 자기 자신을 가치 없는 자로 여기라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워한다는 것은 더 중요한 것을 위해서 덜 중요한 것은 포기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의 욕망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죄로 인해서 모든 것이 부패하였습니다. 선한 것을 싫어하였고 선한 것을 행할 능력도 없, 없습니다.
죄인된 사람은 악을 향해 나아가며 악한 것을 추구하려고만 합니다. 그러한 삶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즉 자기 생명을 미워한다는 것은 자기 중심적인 삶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삶을 살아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안위를 버리고 예수님을 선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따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한 종교활동을 하는 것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삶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가치관에 신앙을 타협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뜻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 길은 영원한 고통과 슬픔, 낙심의 길이 아닙니다. 내 뜻을 펼치지 못하는 억압의 길도 아닙니다. 영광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나 있는 곳에 나 섬긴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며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나 있는 곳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미래, 즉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현재 세상에서 겪는 고난을, 고난의 시간을 지나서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고난을 얻으시고 부활의 영광 얻으신 것과 같이 신자들도 이 세상에서 고난을 겪지만 후에 얻을 영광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입니다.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앞두시고 자신의 사명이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임을 말씀하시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는 기꺼이 죽기까지 순종하시겠다는 결단을 드러내신 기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영광을 위한 삶인지를 점검해 보아야만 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나의 영광을 위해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나의 즐거움, 나의 기쁨, 나의 영광을 위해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추구해야 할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내 욕심과 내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이미 영광스러우시지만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고 높이는 것이 신자들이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 신자들에게는 하나님과의 교통을 누리면서 하나님 영광을 살아갈 때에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을 얻도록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살아가는 일들은 때론, 때로는 어려운 도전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길을 혼자 걷지 않습니다. 먼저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믿음의 걸음을 함께 걷는 지체들이 이 길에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이 이 길을 먼저 걸으셨습니다. 우리보다 앞서 이 길을 걸으시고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초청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께 시선을 두고 그 길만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때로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신자의 합당한 삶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 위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밀이 땅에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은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에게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우리 또한 예수님께서 걸으신 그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께 합당한 경배와 찬양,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이 걸음을 걸을 때 타협하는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 걸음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모-, 기도하러 모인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로 기도하는 성도들 기도 들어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체와 마음의 아픔을 위하여 기도하는 성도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